자, 이제 비행기 탑승하러 갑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한국 방문해서 베이스 캠프로 사용할 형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형님은 여기 오셔서 전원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아주 외진 곳이어서 고즈넉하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 집이 지금 최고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로 이렇게 뒤쪽에는 산이 있습니다. 산이 있고 아래로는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지금 잘 관리되어 있네요. 아, 저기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하라고 한 달간 렌트해준 차입니다. 아, 여기 감나무도 있었군요. 감이 많이 달려있네요. 그리고 형님 집에는 이렇게 춘향이라고 까만 고양이가 한 마리 마당냥이로 살고 있습니다. 낮에는 밖에 산에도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저녁에만 이렇게 집에 들어와서 자고 그래요. 아주 귀여워요. 춘향아, 춘향아, 잘 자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형님 집에 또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데리고 온 민키라는 놈인데 저놈은 사람만 보면 다 문답니다. 그래서 이 집에 온 사람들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한 번씩 물렸다는데 저도 무서워서 잘 접근을 못 하겠는데 형이 없을 때는. 민키, 사람 깨물지 마라. 알았지? 민키야. 아이고, 아주 좋으네요. 지대가 높아서 공기도 좋고 형님이 이렇게 연못도 하나 <laughs> 만들어서 물고기도 저기 빨간 금붕어 빼고는 직접 다 낚시로 고종 사촌 형님이 잡아서 넣어줬답니다. 여기 뒤에서는 지금 산에서 물이 내려오고 있고요. 아, 물소리 좋으네. 텃밭도 있는데 여기 지금 무도 있고 저 뒤쪽으로는 보니까 아주 배추가 좀 미국에서 뭐 한 개에 2만 원이라는, 한국에서 한 개에 2만 원이라는 얘기도 들었는데 배추도 지금 잘 여기 어이구 배추가 잘 되고 있네요. 배추가 형님 뭐 가족 드실 만큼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옆에는 콩도 있고 꽤 해발이 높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천안인데 아산이라는 곳인데 아주 좋습니다.
이제 형집에서 이동해서 둘째 누나네 집으로 왔습니다. 형집에서 둘째 누나 집까지는 뭐 불과 20분 정도 밖에 소요가 되지 않네요. 둘째 누나도 여기 아산 외암마을이라는 근처에서 이렇게 전원주택 예쁘게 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나하고 차 한잔하고 커피 마시고 거봉포도 먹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되게 거봉포도하고 바나나 우유가 먹고 싶었는데 바나나 우유도 사 먹고, 바나나 우유를 저는 한 400원, 300원 뭐 이런 가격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4개 샀더니만 6,400원인가 그래요. 아유, 가격이 많이 올랐네. 아이고, 누나 집도 어쨌든 이렇게 산이 가깝고 하니까 참 보기가 좋습니다. 누나가 좀 이따가 이 근처에 그 상전이라고 <laughs> 아주 전집 이름이 상전입니다. 상전이라고 할머니가 전을 잘 부치는 집이 있대요. 거기 가서 점심 먹자 그래서 곧 점심 먹으러 한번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누나 집 앞마당에는 코스모스가 예쁘게 피었네요. 오다 보니까 벌써 논에는 누렇게 벼가 있고 어떤 논은 벌써 베었어요. 감은 달려있고 가을은 이미 우리 곁에 왔나 봅니다. 아이고, 노랑나비 오랜만에 보네요. 여긴 그냥 민속촌으로 꾸며놨어?
가게들만 모아서
진짜 저작거리네.
이런 나름 이런 것도 만들어 놓고.
옛날 외갓집 같이,
이렇게 여기 봐봐, 이쁘다.
옛날 외갓집 같이 만들어놨네.
정가도 하나 놓고.
예, 수고하세요.
저 보여줘. 여기 오면 맨날 여기서 사진 찍는다.
어이, 이 나무가 멋있네.
가는 축구.
어휴, 전 대봉감이 크게 달렸구나.
<laughs> 내가 여기 앉아봐라. 우리 앉아. 거미. 거미 있다고? <laughs> 그래서 무서워서 못 앉나. <laughs>
자기 좋아하는 게장도 있네.
이거 찍어서 미애한테 보내야 돼. 미애가 꼭 먹는 장면을 찍어서 보내. 아이고, 고생한다.